혐오 표현 나쁘죠. 근데 그걸 법으로 못하게 막는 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그렇게 따지면 우리나라에 법으로 막아야 될 나쁜 행동 얼마나 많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지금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 다들 눈 뜨셔야 됩니다.
가위바위보 룰 아시죠? 무조건 저를 이기셔야 돼요. 이기면 바뀐 거나 지면 떨어지는 거예요. 가위바위보! 우리는 재미없고 자유로워 못합니까? 네? 안 됩니다. 이기면 안 돼요. 이기면 안 돼요.
여러분, 중국인이 우리나라에서 투표 가능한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한 판 더 있습니까? 한 판 더 있습니까?
근데 우리나라 사람은 중국에서 투표를 할 수 없어요.
가위바위보!
굉장히 불공평하죠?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이런 행동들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가위바위보!
뿐만 아닙니다. 중국인 우리나라에 80만 명이 동시 투여 가능한 양의 마약을 일반입하다 징역 15년형 선고받았습니다.
이건 바뀌면 안 돼. 이기면 안 돼. 가위바위보!
여러분들이 이 사실 몰랐겠지요? 어쩌면 우리나라 언론이 신뢰할 수 없다는 이유 중 하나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한번 드리고요. 다음 게임 갈게요.
우리나라 외국인 마약 사범 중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건 불법 체류자입니다.
다음 게임 한 판 더 하시죠. 한 판 더.
그리고 이 불법 체류자의 40%는 무비자 입국으로 시작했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무비자 입국 확대는 도대체 누구를 위한 정책이란
가위바위보!
예, 엔젤님 어서 오세요.
말입니까, 여러분? 한국인이라면 마약 범죄의 위험성을 높일 수도 있는 이런 무비자 입국 정책에 대해서 반대하는 목소리를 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처음에 저도 윤어게인으로 떨어지시는 분은 뭘까요?
여러분, 역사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가위바위보!
나라에 마약이 퍼지면 그 나라는 망합니다. 청나라를 생각해 보십시오.
다 떨어졌네?
아편전쟁 왜 일어났습니까?
가위 안 돼, 가위 안 돼. 가위 안 돼, 가위 안 돼.
아편전쟁으로 청나라 어떻게 됐습니까? 아편이 뭡니까? 마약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더 이상 마약 청정국이 아닙니다. 여러분, 경각심 가지셔야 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실버님, 윤어게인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자, 홍대입니다. 매주 토요일 날마다 예, 홍대에서 행진 집회가 있고요. 아, 예, 주변에 계신 분들은 좀 많이 좀 참여 좀 해줘야 되는데, <laughs> 참 참여를 이 지역 사람보다는 좀 여기저기서 이게 모이는 예, 이런 분들이 많다 보니까요. 지역 사람들이 좀 그리워요. 예, 좀 많이 좀 나와주면 좋겠는데.
여러분, 중국인이 우리나라에 투표 가능합니다. 알고 계셨습니까? 근데 우리나라 사람은 중국에서 투표를 할 수가 없어요. 사실도 알고 계셨습니까? 굉장히 상식적이지 않지요? 이런 일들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중국인이 우리나라에 880만 명이 동시 투여 가능한 양의 마약을 일반입하다 징역 15년 정도 선고받았습니다. 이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우리나라 외국인 마약 사범 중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건 불법 체류자입니다. 그리고 이 불법 체류자의 40%는 무비자 입국으로 시작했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2023년도 자료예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무비자 입국 확대는 도대체 누구를 위한 정책입니까, 여러분? 상식적으로 한국 사람이라면 마약 범죄의 위험성을 높일 수 있는 그 무비자 입국 정책에 대해서 반대하는 목소리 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이것은 정치에 대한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상식과 생존에 대한 얘기입니다. 나라의 마약 퍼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 나라 망합니다. 어딜 보면 알 수 있죠? 여러분, 청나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청나라 아편전쟁이 일어났죠. 아편전쟁이 일어나서 어떻게 했습니까? 망했습니다. 아편이 뭔지 아세요? 마약입니다, 마약. 우리나라 더 이상 마약 청정국 아닙니다, 여러분. 경각심 가지셔야 됩니다.
아, 미군이 베네수엘라를 폭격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추운 이 거리에서 저희가 왜 이러고 있겠습니까? 여러분들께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자, 공군 기지하고 또 석유 시설들, 예, 지금 공습을 해서 지금
우리나라 언론이 이런 것들을 제대로 다뤄주지 않으니까 여러분한테 알리려고 이렇게 나온 거예요. 검색해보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AI한테 여쭤보시면 돼요.
베네수엘라 수도에 지금 불길이 치솟고 있는데요.
여러분 자녀들, 지금 걸어오고 있는 대한민국 청년 여러분, 여러분 마약에
이거 미군이 아마 석유 때문에 공격을 하는 것 같아요.
어머님, 아버님, 자녀들이 마약에 노출될 수 있다니까요.
베네수엘라의 석유.
어째서 외면하고 방관하지 않으십니까?
중동을 공격할 때도 마찬가지죠. 예, 석유 때문에 항상 보면은 반군들이 문제가 아니라 반군들은 이제 핑계고 항상 이제 석유 때문에 이런 전쟁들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 근데 좀 안 일어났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선관위에서 윤석열 선수의 관리금지를 인정한 사례가 여러 됩니다.
아유, 이거 또 왜 또 들어왔어요, 우리 자빨이. 아유, 세로 방송인가 가로 방송인가 이거 차단이 안 돼, 이게.
안 무거워요?
어?
안 무거우세요? 들고 다니는
아, 안 무거워요. 들어봐요.
아, 이것도 무거운데?
무거워요? <laughs> 옛날에 삼각대 들고 다녔는데.
더 무거워요.
그건 무거워요.
아, 그건 무거워. 이거보다?
계속 들고 다니면은 어깨에 무리가 가요.
이것도 무거운 것 같은데. 얘도 만만치 않네요.
그래도 이제 많이 가벼워진 거예요.
이게요? 어이구야.
이 거리에서 태극기 들고 우크라이나 발견해 나도 모르게 눈이
아유, 자빨이 있는데 이거 차단이 안 되네. 아, 됐다, 이제.
뭐라고 욕해요?
오나 아비가 오나 우릴 막을 수 없다.
뭐, 개끔 행진인가 그러잖아. 아유.
이 거리에서 태극기 들고 우크라이나 발견해 나도 모르게 눈이 오나 아비가 오나 우릴 막을 수 없다.
아, 화폐? 나는 필요 없대. 이거 따뜻해, 이게. 전기가 들어와, 전기가.
이 거리에서 태극기 들고 우크라이나 발견해 나도
이거 손바닥을 한번 만져봐봐요. 이게 따뜻하다, 이게.
충전해가지고 쓰는 거. 근데 이것도 중국산이야. <laughs> 우리나라에 만들면 되는데 가격이 비싸지니까 안 만들어.
안녕하십니까. 국민이 보시다. 조금 전 78번 경기를 마치고 조금 힘을 고른 뒤 79번째 행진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 자리에 가득했습니다. 오늘 두 번 걷는다는 것은 단순히 체력을 더 쓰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아, 미군도 개입을 하겠구나, 일하네.
그만큼 이 사안에 가볍지 않다는 뜻이고 그만큼 우리가 물러설 수 없다는 뜻입니다.
아이고, 우리 애기도 나왔네. <laughs> 엄마 따라서 나왔나봐.
여러분, 이 나라의 분노는 정부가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모르는 게 아니라 외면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불법 수사, 무리한 재판, 책임지지 않는 정치, 침묵하거나 왜곡하고 있는 언론, 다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어쩔 수 없다며 고개를 돌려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 거리에서 서 있는 여러분이 더욱 중요합니다. 알고도 외면하지 않는 사람들, 불편해도 돌아가서지 않는 사람들, 오늘 우리는 한 번 외쳤으니 됐다가 아니라 한 번으로 부족하니 다시 걷는다를 선택했습니다. 그 선택은 분노보다 강하고 구호보다 무겁고 말보다 진실합니다. 이게 바로 캠페인이고 이게 바로 국민의 행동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를 자극하기 위해 걷지 않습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이기기 위해 걷지 않습니다.
아, 제가 영어를 잘 못 읽어요. 예, 이해하시고요. 예.
우리는 기준을 지키기 위해서 걷습니다.
수고하십니다.
법의 기준, 상식의 기준, 나라의 기준, 그 기준이 무너지면 다음에 개인의 삶이고 청년의 미래이고 우리 아이들의 미래입니다.
선우심 감사합니다. 예.
지금 이 두 번째 걸음은 누군가에게는 왜 또 하느냐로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분명히 말하겠습니다. 지금 다시 걷는 이 한 번이 침묵보다 훨씬 강하고 포기보다 훨씬 책임 있는 선택입니다. 여러분, 이제 다시 시작합시다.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차분하지만 당당하게. 우리는 선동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물러서지 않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시뻘건 깃발을 찍어라. 영원한 자유의 대한민국 조국의 자유를 지키자. 자유를 노래하자. 우리가 원하는 것 시뻘건 깃발을 찢어라. 영원한 자유의 대한민국 조국의 자유를 지키자. 자유를 노래하자. 지금부터 보스의 윤어게인 79번째 행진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모두가 안전하고 품격 있게 함께하기 위해 꼭 기억해 주셔야 할 몇 가지 중요 안내사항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허가된 경로로만 이동해 주세요.
예, 무상님 어서 오십시오.
저희는 차도로 행진을 진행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인도로 무단 진입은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안전도 중요합니다. 세 번째, 상점, 차량, 일반 보행자의 통행을 방해하지 말아주세요. 우리의 목적은 충돌이 아니라 설득이고 불편함을 주는 것이 아니라 감동을 주는 것입니다. 세 번째, 감정 대응은 절대 금지입니다.
왔어요?
시비나 도발 상황에서도 침착하고 품위 있게 대응해주세요.
이것 좀 옮겨주세요.
어떤 걸 옮겨요?
어떠한 충돌도 우리에게 득이 되지 않으며 모든 피해는 주최자에게 돌아옵니다. 저희의 발걸음이 멈추지 않고 계속 이어지기를 원하신다면 어떠한 유혹에도 넘어가지 말고 끝까지 품격을 지켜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어떤 걸 옮겨요? 잠깐만요.
네 번째, 보스 여기 모여주세요. 보스 보여주세요. 보스 보여주세요. 보스 앞으로 보여주세요. 보스 나와 빨리.
아니, 놔둬봐요.
보스 나와! <laughs> 보스 나와! 보스 나와! 보스 모여라! 요 앞에 보스 옷 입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잠깐. 다시 해. 아, 저.
질서관리인들이거든요. 그리고 저쪽에 저희를 지켜주기 위해 경찰관분들이 나와 계세요. 오늘 저희를 행진하는 참여자들을 지켜주기 위해서 경찰관분들이 나와 계시고 있으니까 그 질서관리인들과 경찰관분들에게 박수와 환호를 부탁드립니다.
아니, 그걸 하면 안 돼. 그걸 놔둬야죠. 이거 이상해, 또. 예, 다이애나님, 예, 복 많이 받으십시오. 무상님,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리고 그분들의 안내에 적극적으로 협조를 부탁드릴게요.
안,
다섯 번째, 사진과 영상 촬영은 자유롭게, 단 일반 시민들의 얼굴이나 근접 촬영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다섯 번째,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언제든 이 앞에 질서관리인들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이란 봐봐요. 이게 이제 이란인데 전국적으로 다 번져가지고.
언제든 도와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시위가 이란이에요?
일곱 번째, 깃발, 도구 등은 반드시 주의해서 사용해 주세요.
이란이 지금 이제 시위를 벌이고 있는데요.
기능 손상이나 접촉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전국 이제 우리나라하고 이제 마찬가지 상황이죠.
여덟 번째, 위험할 수 있는 물건은 사전에 주최 측에 맡겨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경제가 이제 폭망하고 화폐 가치 떨어지고 이제 국민들이 이제 앞으로 힘든 날만 있을 것 같은데요.
아홉 번째, 우리는 계몽하는 시민입니다. 과격한 행동, 위협적 언행은 절대 금지입니다. 품격을 끝까지 지켜주세요. 열 번째, 마지막으로 서로 배려하면서 끝까지 함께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견디다 못하니까 수년째 힘들다 보니까 이제 전국적으로 이란이 이제 들고 일어났어요.
그리고 구호는 저희가 준비한 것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제 군인들이 시위대를 진압하기 위해서 이제 무자비하게 폭력 진압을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오늘 민족사관학교 학생이 시내를 나왔어요.
이제 더 이상 이제 폭력적으로 대응한다면은 미군이 이란을
시내가 포진지가 있으니까 거기로 불안해하지 마시고 좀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폭격하겠다는 얘기까지 있고, 그 폭격하고 시위대를 구출하겠다.
네, 학교 시내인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의 소식이 이제 더 퍼질 수 있으니까 그거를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6개월 전인가요?
이제 본격적인 행진에 앞서서 오늘 함께 외칠 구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때도 그 미국이 그 이란의 핵시설을 파괴하기 위해서 공격을 한 적이 있었죠.
노래는 3번, 구호는 4번 반복할 겁니다. 그리고 연습할 때는 한 번씩만 준비하겠습니다. 숙달대주기 앞으로!
이제 6개월 만에 다시 공격을 시위대를 폭력 진압을 하면 그들을 구출하기 위해서 미군이 개입을 하겠다.
이만나 대표 어디 갔어?
예?
이만나 대표 어디 갔어?
못 봤어요. 같이 왔잖아.
아니, 저는 정면 지금
아, 그랬어요? 안 왔나 본데 못 봤어요.
아직도 눈 못 뜨네. 아직도 정신 못 차린 외국놈들 눈 떠라. 해킹 간첩에 부정선거 의심에 언론이 다 못 덮대고 왜 쓰는 눈 떠라.
아이고.
우편투표 폐지!
어? 아, 애들은 많이 안 나오는 게 좋아요. <laughs>
너무 예쁘다.
유치원 다녀? 학교 다녀? 몇 학년? 1학년?
이란.
이제 2학년 올라가겠네?
너무 예쁜 2학년이다.
아, 홍대. 예, 조절제. 홍대, 홍대.
대장동 특검을! 대장동 특검! 황소 포기 반대! 황소 포기 반대! 마약 괜찮습니까? 한국 마약합니다. 마약 괜찮습니까? 중국 때문에 망해갑니다.
아이고, 배터리 떨어졌네.
중국 마약 봉쇄! 중국 마약 봉쇄! 중국 납치!
아, 이거 장갑, 저, 열선이 여기 들어가지고 따뜻하게 나가는데 끝났어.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노래는 화교 혜택 두 번, 그리고 이걸 영어로 한 번입니다.
<laughs>
화교 혜택, 화교 혜택 폐지, 중국인은 대한민국 에서 빨리 떠나라.
이렇게 뽑으면 돼.
이거 두 번 부르고 Chinese Communist, Chinese Communist, Chinese, Get the hell out of Korea, we love freedom forever. 이거 한 번 부르시면 됩니다. 화교 혜택 폐지! 화교 혜택 폐지! 무비자 반대! 무비자 반대! 국가보안법 폐지돼버리면 간첩 성공시대 시작된다. 국가보안법 폐지돼버리면 나를 찾는 간첩 많아진다. China out! China out! 공산당 아웃! 공산당 아웃! 네, 저희 구호와 노래는 이렇게 되고 세 줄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저기 2호 태극기 기준으로 세 줄씩 서주세요.
아이고. 진짜 심하네, 이거.
좋았습니다.
진짜 심해, 이거. 너무 이상해. 없어.
맨 뒤에서 가야겠다.
<laughs>
맨 앞에 가면 안 돼.
자, 이제 행진 출발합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도 행진 끝까지 같이 참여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세 줄씩 서주실게요.
아이고, 상혁이 왔네. <laughs>
앞쪽 기준 세 줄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다이애나님. 예. 아이고, 이쪽으로 오셨다니까 너무 감사드립니다. 김지원님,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알림이 안 간 것 같아요. 예. 잠시 껐다가 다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림이 전혀 안 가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다이애나님 잘하셨습니다. 예. 아, 잠시만 껐다가 다시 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